원펀맨 213화 리뷰 가로우전 마지막 화입니다. 이번 화에 대한 감상이나 제가 느낀 점은 영상 마지막쯤에 있습니다. 가로우가 게이트를 이용해 펀치를 사이타마에게 적중시키고 사이타마는 코앞에 생성된 게이트 속으로 펀치를 날려 가로우에게 적중시킵니다. 맞고 날아가는 동시에 게이트를 또 생성해서 사이타마 뒤로 이동, 둘이 동시에 타격합니다. 하지만 사이타마는 멀쩡했고 가로우는 또 맞고 날아가는 동시에 게이트를 생성하고 공격. 그 찰나에 사이타마가 점프하여 회피, 바위에 착지한 후 다시 재점프하여 손날치기로 가로우의 뚝배기를 내려칩니다. 가로우가 말합니다. 이 녀석 일부러 나랑 같은 기술을. 그리고 사이타마가 이야기합니다. 왜 그래? 나의 진심을 카피해서 날 넘어서겠다며. 해봐. 그걸 위해서잖아. 다시 공방에 오가는 중에 가로우가 이상한 낌새를 느낍니다. 얘 좀 이상해. 같은 힘으로 받아치고 있는 거 아니었냐? 다음 일격이 더 세져. 이거 뭔데 이거 따라갈 수가 없어. 싸우고 있는 중에 점점 사이타마가 강해지고 있습니다. 계속 강해져요. 이대로 가면 언젠가 일격이 죽고 만다. 그 다음 나레이션이 설명해줍니다. 사이타마는 지금도 성장하고 있었다. 지금까지 강함으로 비견할 자가 존재하지 않아 누구도 눈치채지 못했던 그 성장선은 일찍이 없었던 감정의 고양으로 인해 지수적인 급상승을 이루고 있었다. 그리고 지금 유일하게 사이타마의 성장을 관측할 수 있는 영역에 있던 자와도 완전히 거리가 벌어져 사이타마의 강함이 어떤 영역에 있는지를 측정할 수 있는 자는 이제 없다. 라고 나레이션이 나옵니다. 미친. 이제 가로의 펀치는 족밥이 되었다는 거죠. 아이고, 옷이 전부 날아갔네. 좀 춥잖아. 추위를 느끼긴 하네요. 그리고 추워서 그런지 재채기가 나와요. 그 순간 목성의 대기를 날려버립니다. 진심 재채기. 가로우는 개놀라요. 재채기의 반동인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2호에서 벗어나고, 미쳤어 뭐냐 이 괴물은. 지구상에 풀어놔도 되는 생물이 아니야. 그건 나도 마찬가지인가? 우주 공간을 날아가면서 태양을 발견하고 바로 지구의 위치를 찾아냅니다. 보이는 범위라면 전송할 수 있어. 아직 운이 남아있었구만. 사이타마한테 핵 분열 펀치 그 이상으로 추정되는 펀치를 먹이고 그 혼란을 틈타 게이트를 이용하여 혼자 지구로 이동합니다. 아바요! 지구에 도착한 가로우는 기쁨의 순간을 만끽합니다. 근데 뒤에서 에, 꽤 편리하잖아 그 기술. 이 자식 분명 반대 방향으로 날렸는데? 그래, 배가 차가워서 참고 있었는데 빛이 나서 깜짝 놀라가지고 방귀가 나왔거든. <laughs> 그 흐름을 타고 쫓아왔어. <laughs> 펀치로 가로우의 얼굴을 가격하여 지구로 떨굽니다. 가로우의 사이타마 모드가 박살납니다. 에, 원래 있던 곳에 딱 왔네. 너 이걸 노렸냐? 왜 그래? 죽여라. 왜 안 죽여? 옷을 순식간에 갈아입는 너나 킹에 비교하면 나는 적성에 맞지 않은 것 같은 느낌이 들지만 그래도 나는 히어로니까 너를 죽이지 않고 막아달라고 한 게 그 꼬마 유언이거든. 유언? 타레오는 방사능에 의해 죽어 있었습니다. 가로우는 멘붕 상태가 돼요.
어이, 어디 가냐? 꼬마는 저쪽인데? 자, 우는 연기는 제가 하면 너무 오글거릴 것 같아서 텍스트로만 띄울게요. 돌뿌리에 걸려 넘어집니다. 나는 불길한 미래라는 것인가? 하늘에서 내려왔을 때부터 넌 이상했어. 이상한 거에 뭐 당한 거 아니냐? 그렇다고 해도 그건 내 마음이 약한 탓이야. 웃기는 이야기야. 너를 이기지 못하는 한 나는 절대 악이 될 수 없어. 게다가 나를 쓰러뜨린 히어로는 히어로와 안 맞는다라고? 하다못해 히어로답게 미친 정의를 내세우며 자신만만하게 죽여줬다면 악으로서 죽을 수 있었는데 세계를 바꾸고 가장 먼저 구원해주고 싶었던 녀석도 나 때문에. 구원하고 싶다? 의지하고 있던 건 아니었고? 의지한다고? 내가? 네가 뭘 안다고? 이때 제노스의 코어가 눈에 들어오고 사이타마의 심정을 이해하게 됩니다. 저런 힘을 가진 인간이 멀쩡한 정신으로 있을 리가 없어. 넌 이제부터 어쩔 거냐? 부탁이 있다. 카피? 네 흉내 무술을 나보고 흉내내라고? 말뻔세 마라. 너라면 내 기술을 카피해서 더 위로 올라갈 수 있을 거다. 신의 힘을 훔치고서도 이루지 못했던 내가 이미지하는 나의 고뇌 최종 최고 오일을 지금부터 너에게 전수한다. 고맙게 생각해라. 그다지 관심 없는데? 그보다 그걸 지금 하면 뭐 어떻게 되는 건데? 해보면 알아 이씨. 말이 많노. 알았어. 그럼 받을 수 있는 건 받아둘까? 갑자기 면허 개전이라는 것도 너답네. 자, 잘 봐라. 사이타마가 자세를 따라합니다. 너라면 신의 손을 빌리지 않고도 신의 힘을 얻는 것 또한 가능할 거다. 이때 신이 가로우에게 줬던 힘을 도로 뺏어갑니다.
닥쳐라, 몰수다.
가로우색이 빛바래져 갑니다. 에? 소금? 가로우가 한눈 팔지 말고 집중하라고 말합니다. 이들은 자신의 내우주를 이미지하고 있었다. 가로우의 격렬한 우주선으로 인해 대생성된 입자와 반입자, 역방향으로 운동하는 각각의 소입자가 서로의 움직임을 흉내내기 시작했다. 사이타마의 경우 모든 소입자가. 그러자 자, 쓰러뜨리고 와라 사이타마. 어? 너라면 할 수 있어. 네가 쓰러뜨리는 건. 그렇게 가로우는 소금쟁이가 됩니다. 사이타마는 시간이 역행하기 시작해요. 이런 거였나? 네 모습 굉장하네 가로우. 과거의 가로우가 보입니다. 내가 바로 불길한 미래 제레벨 신이다. 아, 이런 건가? 그 과거에 손을 대니 통상재생 감마선 버스트를 쓰고 난 직후의 과거로 옵니다. 나는 된 건가? 모든 히어로가 절망하는 공포의 상징 절대악이. 고망한 목성의 위성에서 성장을 이룬 펀치. 그게 시간을 거슬러 쏘아지기 전에 장렬합니다. 인과역전 절대 불가피. 원펀치가 아닌 제로펀치에 의한 결판이었습니다. 저건 센세!
가로우! 히어로 사냥꾼!
히어로 사냥꾼.
아, 무슨 일이 일어났지? 아! 빠져나간다. 힘이 어딘가로. 사이타마도 갑자기 어딘가로 빨려갑니다. 어? 과거의 사이타마와 현재의 사이타마가 자석처럼 서로가 이끌려 충돌하자 하나의 사이타마가 됩니다. 원펀맨 세계관은 같은 선상에 동일 인물이 있을 수 없는 세계관인가 봅니다. 그런데 사이타마는 기억을 잃습니다. 나 여기서 뭐하고 있었지? 분명 가로우에 뭐 어쩌고 버스트인가 하는 기술을 맞고. 네? 先生! 아! 아, 죄송합니다. 저도 모르게 그만. 제노스 뭐야 놀랬잖아. 마 살아있네 라고 하면서 가로우전이 끝이 납니다. 이거 완전 리메이크 가로우전의 전개를 딱 세 줄 요약을 하자면 이겁니다. 스케일을 어마어마하게 키운 후에 가로우전을 종료시키고 마지막에 모든 걸 리셋시키는 전개. 뭔가 스케일이 답도 없이 치솟는 게 감당이 안 돼서 되돌린 느낌이랄까요? 스케일을 지나치게 키워서 싫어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던데 그걸 작가님이 인식하신 걸 수도 있고, 바로 이전에 212화에서 이제 원펀치 아니네, 제목값 못하네 라고 말씀하셨던 분들도 많으셨는데 그것 또한 성장 사이타마가 결국 마지막에 원펀치로 가로우를 마무리했죠. 제목값 제대로 했네. 독자들의 불만들을 하나씩 잠재우는 느낌 아닌 느낌? 물론 전개가 너무 억지로 판을 크게 벌려놨다가 급하게 불 끈 느낌이 없지 않아 있어요. 그래도 뭐 저는 이 정도면 양호하다고 생각하지만 딱 하나 걸리는 게 있습니다. 이거요, 이거. 사이타마가 신의 기술을 터득하는 걸 보고 어? 난 사이타마가 이 능력 같은 잡기술 쓰는 거 보기 싫은데 그냥 순수 natural born이었으면 좋겠는데 라고 생각했었거든요. 그게 사이타마의 매력이라고 개인적으로 생각하고 있었기 때문에 조금 마음에 안 들었었는데 이걸 리셋시키네. 하지만 기억을 잃어서 신의 기술을 잃어버렸다고 해도 어쨌든 카피가 가능하다는 거예요. 마음만 먹으면. 그럼 신과의 싸움도 의미가 있을까? 다 복사하면 그만인데? 아무리 봐도 사이타마가 신의 기술을 배울 수 있다는 건 좀 뇌절 같아요. 그냥 순수 내추럴하게 존나 강하게만 해주면 되는데 원펀맨이 아니라 이능맨을 만들다니. 물론 사이타마가 신의 기술을 배울 마음을 먹게 만든 건 가로우 때문이었죠. 과거로 돌아가서 가로우를 미리 처리해버리고 기억까지 잃었으니 앞으로는 이능을 안 배울 가능성도 있을 것 같은. 근데 반대로 특정 기억만 잃은 거고 성장한 건 그대로일 수도 있는 거니까 그건 가로우전 이후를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설령 사이타마의 강함이 전으로 되돌아간 거라고 해도 문제될 게 전혀 없죠. 가로우처럼 또 다른 초강자가 등장하면 사이타마는 또 싸우는 중에 성장폭이 껑충 뛸 게 분명하기 때문에. 그리고 예전에 제가 거의 2년 전쯤에 사이타마는 무한히 강해지고 있다는 게 아직 확실하게 증명된 게 아니라서 현재로서는 확신할 수 없다 라고 말한 적이 있거든요. 그게 드디어 확실시 되었네요. 정확히는 약한 애들하고 싸울 때는 성장폭이 느리지만 코스믹 가로우 같은 호적수와 꽤 오랜 시간 싸우게 되었을 때 그때 성장선이 미친듯이 폭등한다는 사실이 입증되었어요.
이제 가로우전이 끝났으니 원펀맨은 평화로운 일상이 당분간 지속되겠네요. 제가 갑자기 하지 않던 원펀맨 회차 리뷰를 했던 이유는 가로우전의 스케일이 갑자기 미친듯이 오르니까 리뷰를 안 할 수가 없었던 거거든요. 근데 이제 원펀맨이 평화로운 일상으로 돌아가면 제가 회차 리뷰를 할 필요가 있을까 싶기도 한데, 게다가 회차 리뷰는 다른 분들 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으셔서 저까지 할 필요가 있나 싶거든요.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